배려도 많이 받았고 또 개인적으로도 운전자의 노령화 힘들지 않습니다. 평행동도 하고 동 가면 천국이다. 화이팅! 한국노총 부산지역본부 만세! 만세! 만만세! 에, 지금 우진택시에서 삼십사 년째 근무 중이고요. 에, 저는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일일 날 위원장이 피성이 되었습니다. 에, 그리고 지금은 전국 서비스 산업노동조합 부산본부 대협력국장을 겸임하고 있습니다. 에, 그동안에 그 한 번은 낙선이 있었고 또 한국노총 부산지역본부에 십 년간 파견 근무를 하면서 조직의 배려도 많이 받았고 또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보람이 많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뭐 정해둔 가치는 없습니다. 예, 나름대로 열심히 노동운동을 하다 보면 예, 여러 가지 노사관계 또 노노관계와 마주하게 되는데 예, 솔직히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예, 지금도 진정한 가치를 찾아서 헤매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택시 운전자의 노령화, 아, 택시 기사의 공동화 현상입니다. 특히 부산 법인 택시의 경우에는 예, 기사 평균 연령이 육십사 세에 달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택시회사의 가동률은 예, 보유 차량의 오십 퍼센트 정도 예, 이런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아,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정부 시설, 시절에 개인택시 매수 요건이라는 게 있는데 예, 법인 택시 경력 삼 년 무사고 조건이 삭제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 택시 부제가 폐지되면서 예, 발생한 택시 과잉 공급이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예, 참고로 우리 우진택시는 백 퍼센트 카카오 플랫폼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배 영업을 플랫폼 택시 배차 시스템으로 전환한다는 것은 고객 유치의 확장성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즉 고객층이 다양해지고 또 영업구역이 넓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플랫폼은 시간의 문제일 뿐 결국은 다 하게 될 것이다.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한편으로는 플랫폼 업체와 택시회사, 또 조합원 간의 이해관계, 이런 문제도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이 풀어야 될 숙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함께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문자나 카카오 같은 메신저를 적극 활용하고 있고요. 예, 또 연간 분기별로 전체 조합원 워크숍을 열어가지고 예, 두세 시간 동안 점심 식사, 또 교육, 예, 또 현재 근황 브리핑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또한 예, 우리 조합 간부들과는 연간 이, 삼 회 일 박 이 일 또는 이 박 삼 일 아, 이렇게 국내에 워크숍 일정을 만들어 가지고 함께 마시고 먹고 그리고 같이 떠들고 잠자고 그렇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아침 여섯 시부터 또 여덟 시까지 한 1시간 삼십 분 동안 아침 운동을 합니다. 예, 이 시간은 그 하루를 허락하심에 감사하는 시간, 예, 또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소중한 시간입니다. 예, 또 오늘 마주할 일들을 준비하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아, 뛰다 보면 아, 그 일들에 대한 약간의 설레임도 함께 느끼는 시간입니다. 예, 그 멈추지 않는 변화의 새바람, 이예수가 하면 다르다. 이게 이제 한국노총 부산지역본부 구호 맞습니까? 예, 하여튼 요즘 음, 정말 많이 예, 부산지역본부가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또 본부 임원들과 직원들이 함께 열심히 예, 노력하는 모습이 참 보기에 좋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본부 직원들 고생 많이 하시는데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노동판이 험난해도 동행하면 천국이다. 화이팅! 한국노총 부산지역본부 만세! 만세! 만만세!